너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어제나 오늘이나 응? 어제도 우리가 좀 트러블 있었잖아? 응?
응.
근데 난 결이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 너는 너의 예민함과 너의 안일함에 대해서 생각은 해봤어?
500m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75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얘기해봐.
나 생각해봤냐고.
단수 중이고 대회 직전이고 알고 있지.
봐봐, 혜연아. 우리 최근에도 한번 얘기했지? 너 무슨 말을 하는지 너도 모르면서 대화를 한다고 너도 인정했던 거 기억나지?
응. 응.
난 방금 너의 예민함과 너의 안일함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단수하고 예민하고란 말이 나오는 것도 난 지금 대화가 맞는 건가 싶어. 어제 너 단수했어?
300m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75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나 지금 너 얘기하고 있잖아.
내가 어제 예민했어?
안 예민했어?
300m 앞 목동교 앞에서 인천 목동운동장 방면 오른쪽.
내가 왜 예민했어? 그냥 예민했어?
그러면?
이유 없이 내가 너한테 그럼 짜증냈어, 현호야?
그러면?
어제?
그러면? 말을 해봐.
어제 우리가 트러블 있었던 게 뭐야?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어, 뭐였어?
내가 회원님이랑 카톡하고 있는데 너가 말 끝까지 집중 안 하고 말 끊긴다고 네가 왜 말을 끝까지 안 해, 짜증나게 해서
응, 응,
500m 도로입니다.
왜 말을 워딩을 그렇게 하냐고 그 말에 서운하다 그랬잖아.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응.
그러니까 제가 정신이 없이 조금 카톡을 하고 있다 보니 현호가 어떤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조금 성의 없이 대답을 한 거예요. 그때 이제 현호가 기분이 상해서 왜 말을 하다 말아, 짜증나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세상에.
짜증나게라는 말은 너무 날것이라고 느껴지는 거죠. 그 워딩이 너무 감정이 상하는 거예요.
그래, 내가 워딩은 나도 인정을 하겠다 이거야.
300m 앞
근데 워딩이 나오기까지는 생각을 해봤냐는 거냐니까?
왼쪽 도로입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어제 운전하는 4시간 동안 절반 이상 핸드폰만 봤는데 그래놓고 돌아오는 대답은 그거야. 야, 현아, 네가 운전한다고 내가 너한테 말동무를 해줘야 돼? 나는 너 뭐 이런 거 신경 안 썼잖아. 라고 하기에는 어제가 우리가 왜 서울에 왔으면 뭘 하고 돌아다녔으면 운전을 내가 한두 시간을 했냐는 거야.
저랑 같이 있을 때만 핸드폰을 보고 하는 부분도 제가 싫다고 전 분명 명확히 얘기를 했어요. 나와의 대화에 집중해줘라. 제 의사를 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핸드폰을 보다가 결국엔 제가 좀 예민한 질문을 한 상태에서 되게 애매한 답변을 하고 또 대화가 끊기면서 제가 폭발을 하게 된 거거든요.
혹시 내 말이 지금 들리곤 있어?
응, 들리고 있어.
300m 앞 경인 지하철로 진입입니다.
운전하면서 대화하기 힘들면 내가 운전할까?
잠시 후 경인 지하철로 진입입니다.
운전을 조금만 잘 못하면은 못한다고 면박 주고 운전에 집중하면 대화에 집중 안 한다고 뭐라 하고 뭐 어떻게 해야 돼?
대화에 집중 안 한다 뭐라 하는 게 아니라 대화에 집중이 어려우면 내가 운전을 하겠다고 하는 거잖아.
3.3km 앞 분기점까지 직진입니다.
지금 당장 어떻게 바꿔?
현재 주행도로는 국회대로입니다.
<gasps> 어떡해.
평소에 아무리 잘해주셔도 저런 날 저러면 좀 놀라실 것 같은데.
근데 다시 한번 진짜 mistake란 생각은 안 들어 혹시? 아, 좀 판단 미스했다 라는 생각이 안 들어 혹시? 넌 나 급발진화를 만들어.
아, 세상에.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럼 당장 내일이 생일인데 시간이 오늘밖에 없는데 계속 너랑 붙어있는
아까 하물며 난 진짜 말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진짜 진작에 만들든가. 근데 왜 내가 그것 때문에 너한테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냐고.
내가 널 얼마나 하찮게 대접을 했니? 그냥 하면서 대답 한 번 좀 늦게 한 거 가지고 이렇게까지 지금
택하고
앞에 사고 다발 구간.
욕먹을 일이야, 그게?
내가 너한테 늘 매번 강조했잖아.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생각해달라고.
그런 걸 내가 어떻게 할 줄 아냐고, 현호야.